우리가 어떤 중요한 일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안 맡기고 자기가 직접 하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은 또 우리가 친구들에게도 부탁하고 이웃들에게도 부탁하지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자녀에 관한 일이라든지 또 우리 가정의 중대사라든지 이런 것은 꼭 본인이 챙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역사가 흘러가고 역사가 진행되면서 무슨 기업이라든지 학교라든지 국가라든지 이런 기관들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직접 세운 두 개의 기관이 있습니다. 하나는 가정입니다. 이 가정은 역사가 이렇게 흘러가는 동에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직접 아담을 지으시고 하와를 붙여주시면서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가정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세운 기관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는 여러분 하나님이 직접 그리스도의 피 흘리고 나서 세워진 그런 기관입니다. 그래서 이 두 기관이 하나님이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기관이고, 그리고 이 두 기관은 너무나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굉장히 비싼 몇 천만 원짜리 그런 기계를 사게 되면 반드시 매뉴얼을 보게 됩니다. 그냥 몇만 원짜리 이런 기계 물론 보기도 하지만 대충 우리가 알기 때문에 대충 씁니다. 이렇게 또 단순합니다. 누르고 틀고 막 그러면 됩니다. 전기 들어오고 끄고 이러면 됩니다. 매뉴얼을 거의 안 봐요. 그러나 이게 수천만의 그런 비용이 들고 수억의 그런 비용이 드는 그런 기계는 반드시 매뉴얼을 봅니다. 이거 잘못 그냥 우리가 운영하게 되면 기계가 고장나게 되고 엄청난 손실이 오기 때문에 매뉴얼을 반드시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으신 이 기관 중에 가정은 어떤 의미에서 교회보다 먼저 세워진 기관입니다. 그래서 이 가정은 너무나도 중요한 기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가정을 세웠는지, 하나님이 가정이 어떻게 경영되기 원하시는지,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매뉴얼을 우리가 반드시 숙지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안 되고 뭐 내가 들은 대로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사는 그런 것대로 그런 생각으로 가정을 그렇게 운영하다 보니까 가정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상처를 입습니다. 여러분, 제가 군에 있을 때 이렇게 수천, 한 5년 동안 수만 명 가까운 아이들을 제가 상담을 하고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정말 좋은 대학교 다니는 똑똑한 친구들인데 적응을 못해요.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해보면 여러분이 아이들, 이 병사들의 거의 똑같은 문제가 뭐냐면 가정에서 이게 굉장히 불안정한 그런 이제 생활을 한 겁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너무나 이렇게 싸운다든지 관계가 틀어져 있다든지 그런 가정에 자란 아이들은 똑똑하고 좋은 대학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적응을 잘 못해요. 적응을 잘 못해요. 그래서 가정에 어떤 문제가 있는 그런 아이들, 여러분 이 적응이 잘 안 되는 것을 보게 될 때, 야, 이 가정이 한 사람의 인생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기관이구나. 이걸 제가 깨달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정말 행복한 가정에서 자랐다면 그 인생은 거의 여러분 행복한 가정의 이 인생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이 사람이 그 가정생활이 행복하지 않다. 그러면 여러분 불행한 삶을 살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불행한 가정에서 자랐다 하더라도 정말 이 가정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면 여러분 복된 그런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반드시 복된 인생이 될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이 말씀은 정말 가정에 대해서 아주 세밀하게 하나님의 그 매뉴얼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이 베드로 사도는 바울과 달리 이 가정을 이렇게 이루었던 사람이에요. 바울은 결혼하지 않고 그렇게 사역한 사람이지만 베드로에게는 아내가 있었습니다. 베드로에게는 장모님이 있었습니다. 베드로에게는 뭐 성경이 자세히 말하고 있지 않지만 아마 자녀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가정에 대해서 세밀하게 그렇게 교훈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 첫 번째로 여러분이 가정에서 아내와 남편이 제일 중요하다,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가정이 되어지려면 여러분 집도 있어야 되고 또 집이 뭐 월세집이라든지 전세집 말고 자기 소유의 그 집이 있으면 좋고 자동차도 있으면 또 있어야 되고 또 자녀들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가정이 정말 이렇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있어야 될 그런 요소들이 있지만 오늘 베드로 사도는 무슨 집이라든지 무슨 자동차라든지 무슨 돈이라든지 이걸 먼저 말하지 않고 있잖아요. 가정에서 제일 중요한 존재는 남편과 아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에 대한 이 이야기를 여러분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이 가정을 이루는 그 어떤 근간, 어떤 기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남편과 아내 사이에 다른 어떤 가치라든지 다른 어떤 존재가 절대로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남편과 아내는 가장 여러분 긴밀하게 사랑해야 될 그런 관계입니다. 그것도 아주 배타적인 사랑을 합니다. 아주 배타적인 사랑을 해요. 다른 어떤 사랑이 들어오면 안 돼요. 이게는 반드시 남편과 아내 두 분 사이에 이 아주 긴밀하고 배타적인 그런 사랑의 관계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들어오게 되면 여러분 그때부터 가정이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도 아내에게 헌신하고 충성해야 되고 있잖아요. 아내도 남편에게 헌신하고 충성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혼을 했지만 자녀가 있는 가정이 있고 자녀가 없는 가정이 있어요. 그래서 자녀가 없는 가정은 생각하기에 이 가정이 불완전한 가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건 큰 잘못이에요. 여러분, 남편과 아내가 있다면 이미 가정으로 완전한 어떤 이 그 체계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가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이 자녀가 너무너무 귀하지만 이 자녀가 남편과 아내 사이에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은 남편과 아내보다 더 중요한 존재로 그렇게 들어와서 여러분 자녀 때문에 아내가 남편을 별로 신경 안 쓴다든지 자녀 때문에 남편이 아내를 별로 신경 안 쓴다든지 그렇게 되면 가정이 흔들리는 겁니다. 굉장히 흔들리는 거예요. 우리는 자녀들에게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좋은 거 많이 해주려고 그래요. 이 학원도 보내고 저 학원도 보내고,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못하면 굉장히 부모로서의 참 이렇게 이 죄책감을 가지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애들도 아주 좋은 영어 학원에 보내고 말이야, 수학학원에도 보내가지고 아이들 실력을 키워줘야 되는데, 여러분 가장 큰 선물은 뭘까요? 좋은 학원에 보내가지고 영어 잘하고 수학 잘하고 좋은 대학 갈 수 있는, 여러분 그렇게 해주는 것도 아주 귀한 선물이지만 진짜 큰 선물은 있잖아요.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가 있잖아요. 이 부부가 너무 사랑하는 겁니다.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 있잖아요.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여러분 그런 견고한 그런 관계를 여러분 갖게 된다면 우리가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을 물려주는 겁니다. 영어 학원, 수학학원 무슨 이 재산을 많이 못 물려준다 하더라도 있잖아요. 가장 큰 선물을 주는 겁니다. 가장 큰 선물. 그래서 내가 재산 물려주려고 여러분이 막 몸부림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 재산은 다 주님 쓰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막 싸우고 있잖아요. 형제간 의가 막 깨지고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님 앞에 멋지게 다 서시고 가시고 정말 자녀들에게 물려주려고 하신다면은, 아, 우리 아버지 어머니 너무 사랑하는 관계다. 너무 존경하고 있잖아요. 너무 사랑하는 그런 관계. 그렇게 기억하는 그런 여러분, 그걸 물려준다면 있잖아요. 최고의 선물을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부분은 무슨 사업 때문에, 무슨 교육 때문에 남편과 아내가 떨어져 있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정말로 부득이한 상황이 아니라면 남편과 아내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안 돼요. 떨어져 있으면 정말 부득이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떨어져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그 관계가 여러분 계속해서 돈독한 관계를 유지해야지. 이게 어떤 떨어져 있는 것부터 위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절대로 떨어지면 여러분 정말 부득이한 그 상황이 아니라면 남편과 아내가 여러분 함께 있는 것이 맞고, 또 함께 있을 때는 어떤 문제를 놓고 여러분 기도하고 기쁨도 나누고 슬픔도 나누고 여러분 그런 견고한 여러분 가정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자녀들이 여러분 더 중요한 가치가 되지 않도록 아내에게는 남편이 최고의 가치, 여러분 최고의 사람이 되셔야 되고, 여러분 남편에게 아내도, 아내에게도 남편, 그 최고의 가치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자녀 때문에 여러분 내가 바빠가지고 남편 못 챙기고 아내 못 챙기고, 그거는 여러분 가정의 기초가 흔들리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가정을 이루신 분들은 또 가정을 이루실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가정을 이루신 분도 마찬가지예요. 혹 여러분 아예 이제 가정을 이루었지만 남편이 없다든지 아내가 없다든지 분들은 자녀들에게 꼭 이 말씀을 들려주고, 너희들 두 사람이 가장 중요한 거야. 자녀는 그 다음에 문제야. 꼭 여러분이 권면하심으로, 여러분 성경적으로 권면하심으로 가정이 견고히 세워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는 아내는 남편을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 이걸 이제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아내가 남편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순복하는 겁니다. 순복하는. 존경하는 것이고 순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 사도는 할 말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7절 말씀 동안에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6절이나 쓰고 있습니다. 남편은 한 절만 쓰고 6절 동안 이거 많은 분량을 아내에 대해서 계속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정에서 아내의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베드로 사도는 상당히 많은 분량을 아내를 향해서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을 또 자녀들을 키우고 가정을 지켜내고 여러분 아내의 역할, 어머니의 역할을 통해서 여러분 가정이 아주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아내가 행복해야, 어머니가 행복해야 그 가정이 행복하고 그 가정이 잘 세워진다는 것을 그렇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아내의 순종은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라는 것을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전에 제가 가정사역에 관한 그 이야기를 강의를 제가 듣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내 여성들은 남자를 볼 때 몇 가지 보는 게 있대. 그래서 뭐 키를 보는 사람도 있고 배경을 보는 사람도 있고, 특별히 이 남성에 대해서 어떤 호감을 느끼는 그 경우는 목소리가 이렇게 굉장히 중저음이 있잖아요. 굉장히 중저음의 이 남자에 대해서는 굉장히 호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목소리가 굉장히 이렇게 막 얇아가지고 막 그냥 하이톤의 어떤 그런 것보다는 굉장히 중저음의 그 남자에 대해서 어떤 매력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여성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남자들에게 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남자들은 어떤 여성, 어떤 목소리를 가진 여성에 대한 매력을 느끼느냐. 그래서 중저음의 여성에 그에서 매력을 느끼느냐, 아니면 하이톤의 어떤 여성에게 매력을 느끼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100%가 있잖아요. 남자는 예쁜 여자에게 매력을 느낀다. 중저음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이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예쁜 여자면 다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누가 예쁜 여자냐? 여러분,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어떤 그 외모적으로 정말 이렇게 그런 멋진 그런 여성들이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 몸매도 장난인 여성이 있지만 장난이 아닌 여성도 있고, 그런 여성이 있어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떤 여성을 이쁘게 보느냐, 아름답게 보느냐. 여러분, 다른 게 아니에요. 남편에게 순종하는 여성이잖아요. 할렐루야. 큰 소리는 아니지만 아멘 하신 분들은 하나님이 이쁘게 보실 줄 믿습니다. 남편에게 순종하는 여성이 하나님이 너무너무 아름답게 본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의 세월이 흘러가면 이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단점이 보이거든. 남편에게 단점이 보이고 부족한 것이 보이기 때문에 이게 존경하고 순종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러나 오늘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아내를 향해서 남편에게 순복하는 것이 아름답고 또 남편을 존경하는 것이 아름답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베드로 사도는 자기를 잘 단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내들은 자기를 다 잘 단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3절 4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3절 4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귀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안 하는 속 사람을 이렇게 단장하고 그 사람은 뭐 내가 되는 대로 아무 때나 살아도 되겠구나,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가 밖에 나갈 때처럼 집에 있을 때도 있잖아요. 이런 여성들 잘 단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이게 퇴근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머리가 막 산발이고 있잖아요. 막 그냥 막 라면 막 때려 먹어가지고 막 옆구리에 그린벨트 막 탁 차고 이렇게 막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탁 단장을 하고 여러분 밖에 나갈 때처럼 그런 모습으로 이 남편을 그렇게 여러분 영접하는 것이 아름답습니다. 할렐루야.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은 다 그렇게 하는 줄 믿습니다. 제가 다른 교회는 그렇게 안 하는 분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가끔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베드로 사도는 그 사람도 우리가 단장을 잘해야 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이 속 사람을, 숨은 이 사람을 여러분 온유한 안정한 심령으로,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으로 그렇게 단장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귀하다는 거예요. 그 여성들은 자기를 잘 단장해야 되는데 이 속 사람을, 그 사람도 단장해야 되지만 이 속 사람을 잘 단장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속 사람을 여러분 이게 안정된 그런 심정으로, 온유한 심정으로 그렇게 단장할 수 있을까요? 아침 일어나서 음악 틀어놓고 명상하고 여러분 그렇게 나를 잘 그렇게 이 마음을 안정적으로 하는 것이 그렇게 단장할 수 있는 것일까요? 물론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온유하고 안정된 그 마음가짐, 안정된 심정으로 단장하려고 하면은 명상하는 것으로 부족해요. 좋은 책을 읽는 것으로 부족해요. 무슨 문화활동을 하는 것으로 부족해요. 교양적인 삶을 사는 것으로 부족해요. 그걸 안 돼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우리 구주 되시는 예수님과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른 관계, 좋은 관계 속에 있을 때 그 심정이, 여러분, 그 심령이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 공효로 여러분 피 흘린 그 구속의 은총으로 그렇게 다스려짐으로 이 마음이 안정된 심정을 갖게 되는 겁니다. 온유한 심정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않으면 여러분 남자들도 감당 못해요. 얼마나 드센지 몰라요. 감당을 못해요.
그러나 주님과 바른 관계 속에 들어갈 때 있잖아요. 너무나 온유한 심정이 되어지고 여러분 이 안정된 그런 마음을 가짐으로 하나님이 보실 때 너무너무 귀하고 너무너무 아름다운 그런 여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은 주님과 바른 관계를 통해서 이 속사람을 정말 아름답게 단장하는 그런 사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세 번째는 이 남편에 대해서 한 절을 말씀하지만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7절 같이 보겠습니다. 7절 말씀 같이 봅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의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이 한 절에 있잖아요. 분량은 적지만 이 한 절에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를 다 집어넣어놨어요. 여러분, 한마디로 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남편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어떤 아내이든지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맞다는 거예요. 어떻게 사랑해야 되나? 오늘 이런 베드로 사도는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렇게 말해요. 지식을 따라 동거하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아니 뭐 스터디도 하고 책도 보고 문화활동도 하면서 그렇게 연구하고 그런 것일까요? 그런 뜻이 아니고 지식을 따라 아내와 동거한다는 말은 아내를 깊이 이해한다는 겁니다. 아내의 슬픔이 뭔지, 아내가 왜 답답해하는지, 아내가 갖고 있는 그런 꿈이 뭔지, 비전이 뭔지, 이걸 여러분 남편이 이제 읽어준다는 거예요. 마음을 읽어준다는 거예요. 아니 뭐 결혼하고 뭐 돈만 벌어주면 되지 하면서 나 돈만 벌어주니까 나 사명 다 했다. 그거는 50점입니다. 50점. 50점은 대학에서 보면 알겠지만 F입니다. F. 여러분 과락이에요. 과락. 그래서 돈만 벌어주는 것도 중요해요. 돈을 벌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 플러스 지식을 따라 아내와 동거하는 삶을 살 때에 여러분 그 사람이 100점짜리 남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내가 뭘 지금 생각하고 있는지, 아픔이 뭔지, 왜 슬퍼하는지, 무슨 꿈을 가지고 있는지 이걸 깊이 고려하는 것이 여러분 지식을 따라 아내와 동거한다는 것이죠. 제가 전에 어떤 교회에 심방을 갔는데 문이 이제 뭐 이렇게 닫히니까 문을 이제 뭐로 괴어 놓느냐면은 닫히지 말라고 이 집에 있는 첼로를 가지고 딱 갖다 대놓은 거예요. 첼로.
여러분, 그 첼로가 얼마나 아름다운 악기입니까? 이게 너무 감동을 주는 그런 악기거든요. 근데 연주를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거 뭐 합니까? 했더만 문을 갤 때 사용한다는 거예요. 딱 문이 닫히지 말라고 첼로를. 그 귀한 악기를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 가치를 모르면 그렇게 함부로 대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 남편이 아내의 가치를 모를 때 여러분 그렇게 아내를 함부로 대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여러분, 특별히 그리스도인 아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인지 몰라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남자들이 못하는 그런 일을 다 해냅니다. 여러분, 신앙으로 격려하고 은혜 받고, 여러분 그러면 이 아내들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해냈는지 몰라요. 우리가 사사기에 보면은 여러분 가나안 왕 야빈이 있잖아요. 그 시대 주력을 가나안 땅을 여러분 거의 뭐 다 영향을 미치던 그런 사람이, 이 가나안 왕 야빈에게는 철병거 900대가 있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거의 탱크 900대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누구에게? 시스라한테 맡겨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시스라가 나타났다 그러면 남자들이 벌벌 떨었어요. 다 숨었습니다. 여러분, 그냥 여기 용사들도 여러분 장군도 바락 장군도 벌벌 떨었어요. 벌벌 떨었어요. 못 나갔어요. 시스라가 왔다 그러면 나갔다가 다 돌아왔어요. 그만큼 두려움을 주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근데 누가 나서냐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드보라가 있잖아요. 이 여인인데 드보라가 나를 따르라 하면서 나갔어요. 그 남자들이 여러분 쭈삣쭈삣 하다가 드보라 치맛자락 붙들고 이렇게 다 나갔어요. 이렇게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전쟁을 치러가지고 드보라가 여러분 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래서 철병거 900대가 무용지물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철병거 900대를 운영했던 시스라가 도망을 갑니다. 900대를 다 버리고 도망을 가요. 어디로 도망을 가냐면 그 전에 좀 친분이 있었던 야헬 집으로 도망을 가요. 그 야헬 집에 가가지고 지금 내가 너무 피곤하니까 우유를 좀 달라는 거예요. 우유를, 이 시스라가 우유를 막 벌컥벌컥 마시고 여러분 장막이 들어가지고 완전히 깊은 잠이 들었어요. 그때 야헬이 뭐합니까? 말뚝을 뽑아가지고 있잖아요. 시스라의 이 궤적에 딱 대고 박아가지고 땅까지 박아 죽여버렸어요. 아무도 놀라지 않으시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어떻게 여자가 이렇게 할 수 있냐. 그 남자들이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던 이 시스라를 어떻게 말뚝으로 머리를 박아가 죽일 수 있느냐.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제가 조금 묵상하다가 이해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성들은 집에 주로 칼을 다룹니다. 칼을 다룹.
불을 다룹니다. 불을. 여러분 고등어 대가리 탁 잘라가지고 막 한 번에 이거 잘라냅니다. 명태 막 이런 거. 남자들 그 쉽지 않습니다. 고등어 대가리 그 자르기 쉽지 않아요. 갈치 대가리 이게 끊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여성들은 여러분 이거 탁탁 그냥 토막을 내버려요. 토막을. 주로 그런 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막 이런 야엘이 막 은혜 받고 있잖아요. 하나님 은혜 받고 있으니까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시스라, 하나님 백성들의 원수를 있잖아요. 여성이 탁 잡아냈어요. 바락 장군이 못 잡았던 그 시스라를 있잖아요. 여성이 딱 잡아냈어요. 은혜 받은 이 여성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자신감으로 이렇게 자존감으로 세워진 그런 여성은 여러분 남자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해내는 것입니다. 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여러분 은혜 받는 자리로 아내를 데려와야 될 줄 믿습니다. 은혜 받는 자리로. 은혜 받는 자리. 무조건 가자. 남편이 끌려다니는 게 아니고 있잖아요. 우리 무조건 가자. 은혜 받으면 여러분 집안의 그 아내가 여러분 100명의 몫을 감당하는 겁니다. 은혜 받으면. 은혜 못 받으면 흔들려요. 가정이 막 흔들려요. 자꾸 딴 생각하고 있잖아요. 근데 은혜 받고 주님 만나고 속 사람이 이렇게 단정하게 여러분 이게 이 단장이 되어지고 심력이 강해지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탁 체험하게 되면 드보라 같은 일을 해냅니다. 야엘 같은 일을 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오늘 베드로 사도는 아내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남편보다 더 연약한 그릇입니다. 아내는 남편보다 훨씬 연약한 그릇이에요. 남편도 약하지만 아내는 굉장히 약한 그릇이에요. 보통 여러분 이 뭐 값싼 그릇은 막 집어 던져요. 이렇게 막 던지고 여기저기 막 던집니다. 이가만 나가고 그래요. 그러나 진짜 귀하고 비싼 그릇은 잘 안 던져요. 왜? 던지면 깨지니까. 굉장히 소중히 다룹니다. 아주 소중히 다뤄요. 아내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내도 나처럼 똑같은 생각하겠지. 큰일 납니다. 남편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너무너무 귀한 그릇으로 여러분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아요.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는 이 상처가 굉장히 오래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말 한마디 굉장히 남편이 조심하고, 여러분 아내가 왜 더 연약한 그릇이고 깨어지기 쉬운 그릇이고 아내가 상처받잖아요. 아내가 상처받고 여러분, 어이 뭐 상처받든지 말든지 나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겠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남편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세요. 응답이 안 돼요. 하나님이 기도 응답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아내가 막 내 말에 상처받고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나는 막 주님 앞에 막 찬양하고 기도하고 막, 여러분, 기도 응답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기도 내 안 듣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됩니까? 관계를 풀어야 될 줄 믿습니다. 좋은 관계를 풀어야지. 그때 아내 남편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여러분 응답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남자는 아내의 도움 없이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조언과 격려로 완전해집니다. 남편의 사명은 뭡니까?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고 아내가 신앙적으로 견고한 자가 되도록 풍성한 그런 신앙생활, 믿음생활을 하도록 그렇게 이런 믿음의 자리로 인도해 주는 것이 남편의 사명이라는 것이죠. 특별히 남편은 여러분 자식들을 더 귀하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남편, 아내도 마찬가지죠. 남편보다 자식을 더 귀하게 여겨가지고 아내, 자녀들한테는 밥 잘 차려주면서 남편한테는 알아서 드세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자녀들이 앞서지 않도록 아내가 너무 귀하고 남편이 너무 귀하고, 여러분 자녀들은 때가 되면 다 떠납니다. 다 떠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는 그런 귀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워진 이 가정이 여러분 행복해지고 또 더 견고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